마켓포인트 시간입니다. MBN골드 백인현 매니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머리 스타일이 베토벤 같으세요. 굉장히 멋지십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 <laughs> 예술가적인 면모를 담아서 오늘도 시장 이야기와 함께 녹여보도록 할 텐데요.
드라이가 잘 됐나 보네요.
어제 시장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뭐 설 연휴를 마치고 우리 개장한 첫날 국내 증시는 뭐 기분 좋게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한 1%대 상승을 했고 코스닥도 한 2%대 상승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사실 연휴 기간 동안 해외 증시 상승분보다는 조금은 아쉬운 상승폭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뭐 여러 가지 측면도 있겠지만 기존 로봇 테마라든지 메타버스 그리고 챗GPT 그리고 증권형 토큰 같은 특정 섹터로 여전히 쏠림 현상이 심했고요. 그 외에는 임플란트 관련 종목들이 집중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사모펀드가 19만 원의 공개 매수에 나서면서 오스템 임플란트는 상승을 하면서 덴티움과 뭐 나머지 임플란트 관련 종목들의 상승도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 개인들이 계속해서 코스피, 코스닥 상승할 때마다 올해 들어서는 개인들이 계속해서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개인들이 매도한 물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인버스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전자 과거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개인들이 밑에서 매수를 했다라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주가가 상승을 할 때마다 개인들이 매도를 하고 인버스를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물량은 고스란히 외국인이 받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올해 들어서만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단 하루만 제외하고는 거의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두 종목 합쳐서 한 2조 5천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 외국인 같은 경우 거래소에서 지금 7,682억을 순매수했는데요. 그중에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물량이 가장 큽니다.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 매수세가 뭐 다소 소극적이긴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와 코스닥 양시장에서 모두 쌍끌이 매수에 나섰고 특히 코스닥 시장에서는 한 1,864억 원 순매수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 지수 상승이 생각보다 둔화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호가 단위가 어제부터 2,000원 이하 같은 경우에는 1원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2,000원에서 5,000원 같은 경우에는 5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5,000원에서 2만 원까지는 10원으로 바뀌면서 생각보다 그 상승을 호가 단위가 촘촘해지면서 그 촘촘한 호가 단위가 오히려 매물 벽으로 작용을 하면서 평소 같았으면 한 3% 이상 상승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 코스닥은 2% 상승에 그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도 잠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외국인이 지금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지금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 지난 언론 보도에서 삼성전자가 간접적인 방법으로 인해서 감산을 시행하지 않을까라는 증권사 보고서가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삼성전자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중소형 소부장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투자에 주의를 하실 부분은 장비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반도체 장비 투자가 이루어져야지만 수익이 나기 때문에 장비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에서는 투자하는 게 적절하지 않아 보이고요. 오히려 소재와 부품 같은 종목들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이제 공장 가동이 계속적으로 경기가 좋든 안 좋든 계속적으로 가동이 되기 때문에 소재와 부품 같은 경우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소재와 부품주 관련 종목으로 접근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인 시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제 저희가 시장 이야기하면서 반도체 쪽으로 매수세가 몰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그랬고요.
네.
그렇다면 그 안에서 특징적이었던 섹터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섹터들이 움직였나요?
어제 뭐 테마 같은 경우에는 증권형 토큰 관련 종목들이 움직였고요. 뭐 어제 개인적으로는 증권형 토큰 같은 토큰 관련 종목들은 생각보다 단기적인 테마에 머무를 거다라고 저는 예상을 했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갤럭시아 SM이라든지 서울옥션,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종목들이 계속해서 상승을 보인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로봇 테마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어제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뉴로메카, 그리고 로보스타, 로보티즈는 제가 방송에서 소개해드리기도 했는데 계속해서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주도적인 이제 대장 로봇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다라면 최근에는 뉴로메카 같은 이제 기존에 부각되지 않았던 종목들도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에 12조 원 투자한다라는 소식에 관련 종목들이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코난 테크놀로지가 집중적으로 상승했고요. 그리고 솔트룩스와 셀바스 AI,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랑 시젝 같은 종목들도 집중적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언론 보도에 또 나왔지만 애플의 리얼리티 프로가 올해 6월 달에 처음 공개되고 그리고 올해 연말에 출시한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XR 헤드셋 관련 종목인 이제 뉴프렉스나 나무가 그리고 맥스트 그리고 선익시스템 4x4 같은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 종목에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EUV pellicle 자체의 수급 사활을 걸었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EUV 관련 종목인 FST와 SNS텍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은 FST와 SNS텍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소재 부품 관련 종목으로 집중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제가 최근에 이제 reopening 관련 종목들이 최근까지 좋은 흐름을 보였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이나 그리고 외국인 카지노, 여행항공 관련 종목들은 오히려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는 관련 종목들이 다시 반등을 보일 수 있을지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reopening 종목들이 오늘 장에서는 어떻게 반응할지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는 섹터 안에서 시장에서는 온기가 퍼지고 있고 온기가 퍼질 때 저희는 또 어떤 섹터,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하면 좋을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부터 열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는 애플의 리얼리티 프로가 올해 6월 달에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공개가 되고 그리고 12월 말에 이제 출시가 된다라는 내용의 기사이고요. 사실 그 애플의 XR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출시 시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 뭐 며칠 전만 해도 올해 봄에 공개를 하고 그리고 연말쯤에 올해 봄에 공개되고 가을부터는 이제 배송이 시작될 거라는 언론 보도도 있었는데 출시 시기는 뭐 논란이 있겠지만 향후에도 변동성이 있겠지만 공개 시점은 거의 6월 달 애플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공개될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계속해서 뉴스 플로우에 노출되면 관련 종목들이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제가 기사를 가지고 왔고요. 지금 현재 그 우리 XR 헤드셋 관련해서는 메타의 오큘러스 퀘스트가 거의 시장 점유율을 압도적으로 점유를 하고 있는데 올해 연말부터 지금 애플의 XR 헤드셋이 출시가 된다라면 시장 판도가 완전히 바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XR 헤드셋 시장이 향후에 이제 애플의 리얼리티 프로 매출이 향후에 아이폰 매출 비중을 어느 정도 커버를 한다라고 봤을 때는 관련 value chain 종목들을 계속해서 스터디를 하셔가지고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신 다음에 종목을 선정해야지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관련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오늘은 애플 관련된 AR 그리고 VR 헤드셋 관련 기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저희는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해보면 좋을까요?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스코넥입니다. 스코넥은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지금 XR 관련해서는 기존의 종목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숨어있는 수혜주를 찾는 게 관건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코넥은 지금 2002년 설립된 메타버스 VR 게임 개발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는 교육 훈련 시스템 쪽으로도 이제 XR 관련 사업을 이제 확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지난 2017년도에는 이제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전용으로 나온 VR 게임 모탈 블리츠 출시 이후에 북미와 유럽 그리고 일본에서 다운로드 수 1위를 기록할 만큼 VR 게임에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모탈 블리츠 IP 기반으로 해서 다수의 메타버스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XR 관련 교육 시스템 부분에서는 지금 대기업이라든지 공공기관 등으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KT 그리고 소니 쪽으로 매출이 발생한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공공기관 쪽에서는 경찰청과 이제 산업부 쪽에서 이제 납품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VR 게임 관련해서 주력 업체이지만 향후에는 XR 관련 교육 훈련 시스템 쪽에서도 매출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지난 12월 달에는 메타와 이제 VR 게임 관련해서 그 콘텐츠 개발 계약을 하기도 했는데요. 개발비를 일부 이제 메타가 지원을 해서 이제 스코넥이 게임을 개발하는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은 이제 메타의 오큘러스 퀘스트양 VR 게임을 개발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소니의 XR 헤드셋 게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그 애플의 리얼리티 프로 쪽으로도 이제 VR 게임을 개발을 한다라면 VR 게임 관련해서는 확장성이 매우 큰 종목이기 때문에 스코넥을 계속해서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스코넥의 뉴스를 찾아보면 적자가 수년간 지속되고 있다라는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는데 이게 그럼 게임 출시나 교육 관련 부분에서 흑자 전환으로 바뀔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일단 지금 사실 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봇 관련 종목이라든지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라든지 구조적으로 이제 흑자가 뚜렷하게 나고 있는 종목은 거의 없고요.
그렇죠.
지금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적자 기업이고 지금은 실적에 집중을 할 때가 아니라 미래 확장성에 집중을 할 때이기 때문에 향후에 애플의 XR 헤드셋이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그 수요도 늘어난다라고 봤을 때는 스코넥의 확장성을 고려했을 때는 이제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VR 그리고 AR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으로 정확히 뚜렷하게 보여지는 거는 다소 없지만 그래도 최근에 우리 시장이 또 성장주들이 주도를 하고 있는 만큼 한 번쯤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저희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도 알아보도록 하죠. 어떤 이슈 들고 와주셨을까요?
네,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는 반도체 관련 뉴스 가지고 왔습니다. 앞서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이제 국내 시장은 반도체 바닥론이 부각되고 있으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최근에 업황 둔화에도 불구하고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만 주가 상승이 뚜렷하게 나왔다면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소재 부품 관련 종목들도 이제 뚜렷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향후에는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을 보자라는 관점에서 가지고 나왔고요. 지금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이제 그 기존의 중소형 관련 종목들 말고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반등했던 시점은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가 감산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부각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 삼성전자가 감산을 하게 된다라면 뭐 기존 업체들의 이제 재고 소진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그리고 D램 가격 반등도 가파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조금 더 이른 시기에 D램 가격 반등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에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실제로도 지금 지난 23일 날에 지난 현지 시간 23일 기준으로 이제 영국계 투자은행인 버클레이즈가 글로벌 그 반도체 제조기업인 퀄컴이라든지 AMD 그리고 시게이트 테크놀로지 등에 대한 기업들에 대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이제 상향을 했습니다. 그만큼 반도체 바닥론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라는 관점에서는 반도체 관련 종목들을 계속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앞서 그 제가 장비주보다는 소재 부품주, 소재주나 이제 부품주 종목 위주로 이제 종목을 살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FST와 SNS텍, EUV 그리고 동진쎄미켐 같은 EUV 관련 종목들이 집중적으로 상승을 했다면 그 외에도 우리가 부품주 중에서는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 될지 제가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주 세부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질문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요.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대형주로 있잖아요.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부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차라리 좀 현금이 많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게 낫다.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실까요?
일단 저도 지금 시점에서는 SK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 쪽으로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4분기부터는 그 증권사에서 전망하는 경우에는 이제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 적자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고요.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를 살펴보시면 올해 3분기까지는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 적자가 거의 확실시 대부분의 증권사가 SK하이닉스는 올해 3분기까지는 영업이익 적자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전체 메모리 반도체 비중이 거의 100%인 SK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가전이라든지 다양한 매출 구조적으로 이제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도체 업황 둔화 시기에서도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보다는 오히려 매출이나 뭐 영업이익 같은 이익단에서 방어력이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서도 삼전 좀 가자, 삼전 수급도 예쁘고 앞으로 쭉 올랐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함께 나눠주고 계십니다.
네.
저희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그 안에서 세부 종목들도 만나봐야 될 텐데요. 오늘은 반도체 안에서 어떤 기업을 보면 좋을까요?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하나머티리얼즈 가지고 왔고요. 하나머티리얼즈는 이제 반도체 핵심 공정인 etching, 즉 식각 공정에서 사용되는 소모성 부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지금 기존에는 SI, 즉 실리콘이랑 이제 실리콘 carbide로 만든 포커스 링을 제조하고 있는데요. 지금 실리콘 이제 3D 낸드가 이제 고단화 그리고 미세화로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식각 공정 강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식각 강도가 높아졌다라는 말은 그만큼 소모성 부품에 대한 교체 주기가 빨라졌다라는 얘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하나머티리얼즈의 뭐 포커스 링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하나머티리얼즈가 실리콘 기반으로 이제 포커스 링을 제조를 했다라면 최근에는 실리콘 carbide ring으로 이제 포커스 링을 제조하고 있는데요. 실리콘 링 같은 경우에는 교체 주기가 12일에서 한 15일 정도 되는데 실리콘 carbide ring 같은 경우에는 15일에서 한 20일 정도 됩니다. 교체 주기가 긴 게 왜 중요하냐면 그 실리콘 소모품을 교체할 때마다 반도체 공정을 중단하고 부품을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중단 횟수가 많아질수록 그 생산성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교체 주기가 큰 실리콘 carbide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요. 실리콘 carbide는 내구성이 좋은 만큼 교체 주기가 길고 대신 아무래도 이제 실리콘 링보다는 가격이 좀 비쌉니다. 가격이 비싸다는 얘기는 이익률이 마진이 좋다라는 얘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실리콘 carbide ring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평균 성장률이 거의 20에서 30% 계속 30% 수준으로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하나머티리얼즈의 최근 영업이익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3분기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709억 원 정도 나왔는데 전년 동기 대비 한 2.4% 줄었고요. 오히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19억 원 나왔는데 전년 동기 대비 마찬가지로 한 2%대 줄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률은 여전히 30%를 상회하고 있고요. 그리고 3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줄었다라는 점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대부분 2분기까지는 전년 동기 대비 굉장히 성장을 했고요. 일부 종목들은 4분기, 다른 종목들은 뭐 3분기부터 전년 동기 대비 소폭 꺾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건 하나머티리얼즈의 문제만 아니라 전반적인 반도체 업체 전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 3분기 실적이 다소 꺾였다 하더라도 영업이익률이 30% 이상 나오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하나머티리얼즈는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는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는 시기는 개인적으로는 한 4월 달에서 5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 reopening이 본격화되는 시점이 2분기부터이고요. 2분기부터라는 측면에서는 이제 보통 그 반도체 관련 종목들은 주가에 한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선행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어느 정도 저점에 매집을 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이고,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은 한 4, 5월 정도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5월 달부터는 DDR5 관련해서 인텔의 사파이어 래피즈 양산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5월부터는 DDR5 관련 종목들도 상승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지금이 반도체 관련 종목 저점을 서서히 매집해야 될 때가 아닌가 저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이 반드시 매수할 수 있을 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혹한기 반도체 이야기를 했던 투자은행도 이제 봄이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 머티리얼즈에 대해서는 가격 전략은 어떻게 짚어보면 좋을까요? 어제장에서 7% 정도 올랐더라고요.
지금 하나머티리얼즈가 지금 어제장에서 한 7% 올랐기 때문에 잠시만요.
네. 잠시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을지.
네네. 지금 한 39,550원 정도가 어제 종가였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아직까지 뭐 주가 valuation이 지금 하단 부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뭐 한 10% 정도 상승을 보는 한 45,000원까지 보셔도 될 것 같고, 이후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집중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다면 5만 원대까지 충분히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반도체 시장까지 저희 짚어드렸습니다. 사실 2차 전지 등 다양한 이야기 많은 분들이 듣고 싶으실 텐데요. 오늘 무료 방송은 없지만 그래도 다른 방법으로 매니저님의 이야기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녹색 밴드에서 백인현 매니저 검색을 하시면 제가 매일 증시 일정이랑 그리고 투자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공개하고 있으니까 녹색 밴드에서 백인현 매니저 검색을 하시고 참여를 하시면 제가 다양한 정보, 성공 투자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공개해드리고, 그리고 주말에는 제가 교육 자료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그 녹색 밴드 가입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켓포인트였고요. MBN골드 백인현 매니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